일붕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덕화입니다. 오늘은 경북 경주시 자비사에서 고 삼중스님의 사십구 재가 열린다 하여 자비사를 찾았습니다. 오늘 고 삼중스님의 사십구 재는 그분의 삶과 가르침을 기리고 기억하는 의미 깊은 시간이기에 일붕티비에서는 삼중스님 사십구 재에 대한 이모저모와 함께 고 삼중스님의 발자취를 기억하는 소중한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삼중 큰스님을 모신 지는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모셨습니다. 한 십이 년 전에 삼중스님께서 만성신부전증으로 일주일에 세 번씩 혈액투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제가 먹고 자면서 스님 병구안도 하고 그렇게 해오다가 작년부터 스님이 병이 너무 악화돼서 요양병원에도 계시다가 저는 이제 집에서 왔다 갔다 병원에 이제 마지막으로 혈액투석 병원에 입원을 해가 계시면서 제가 이제 스님 보고 싶어서 들려가지고 이제 얼굴 보고 말씀을 못 하시고 그냥 얼굴만 보고 이렇게 왔는데 입적하시기 하루 전날 시월 십구일 날 이 사진을 찍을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저도 이제 스님 병원에 병석에 계시는 모습을 이제 저하고 같이 셀프를 찍고 사진도 찍고 이래 왔는데 그 다음날 지장제일 날 스님이 오후 두 시 사십 분에 입적하셨다고 연락이 와서 너무 허무했습니다. 거의 삼십팔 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모시기 시작했는데 막 지금 너무 안타깝고 마음이 좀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그럼 오늘 이제 마지막 사십구 재 마지막 재를 이렇게 모시면서 저도 참 마음이 너무 좋지 않고 앞으로도 스님의 유지를 받들어 좋은 일을 많이 해야 되겠다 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평생 재소자 교화 활동을 펼쳐 사형수들의 아버지라 불렸던 삼중스님이 지난 구월 이십일 경주의 모병원에서 입적했습니다. 세수 팔십이 세 법남 육십육 년입니다. 십일월 칠일 삼중 스님의 막재일을 맞아 상좌스님의 사찰인 경주 자비사에서 삼중 스님의 극락왕생을 기원하는 사십구 재가 봉행됐습니다. 이날 사십구 재는 대한불교종정협의회 회장 월인 대종사를 비롯해 수석부회장 청봉 대종사, 일붕문도 중앙회 총재 동봉 대종사, 일붕문도 중앙회 회장 정림 대종사, 사무총장 일붕신문사 서병열 회장, 해인 비구니 회장 스님 등 회원사 스님들과 인근 사찰 스님, 그리고 평소 삼중스님과의 인연이 있는 사부대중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해 삼중스님의 극락왕생을 기원했습니다. 삼중스님은 천구백사십이 년 서울 서대문 형무소 뒤편 단칸방에서 태어나 천구백오십팔 년 십육 세가 되던 해에 경남 합천 해인사를 찾아 당시 주지 청담 스님에게 세상에서 가장 착한 사람이 되고 싶고 죽음이 없는 영원한 인생을 찾고 싶다며 출가의 이유를 밝히고 해인사 경산 스님을 은사로 출가했고 화엄사, 용연사, 자비사 주지 등을 역임했습니다. 특히 삼중 스님은 소외된 이들과 생활 현장에서 함께하는 동사섭 수행을 실천했으며 육십 년 가까이 사형수를 상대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고 사형 집행 현장을 지켜보기도 해 사형수의 대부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습니다. 또 삼중 스님은 사형제 폐지를 주장해 오기도 했습니다. 일례로 모 방송국과의 인터뷰에서는 범죄를 저지르고도 돈이나 권력으로 잘 마무리해서 교도소에 가지 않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힘이 없어서 작은 실수를 하고도 엄청난 형벌을 받는 사람이 지금도 있다며 한국 사회의 형벌체계가 강자에게 관대하고 약자에게 가혹하다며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천구백육십칠 년 대구교도소에서 법문 당시 목사나 신부와는 달리 교도소 출입하는 스님이 없다는 말을 듣고 그럼 내가 가야겠다며 마음먹고 처음 재소자들 앞에 섰습니다. 스님은 재소자들과 교감을 통해 사형수들의 여느 사람들과 같이 순수한 마음을 가졌다는 확신을 하고 이제부터 이들을 도와야겠다고 마음먹고 거물 간첩부터 약 오백여 명에 달하는 사형수들에게 법문을 전하는 일을 하며 재소자들과의 인연을 이어가기도 했습니다. 서진 룸살롱 살인 사건의 주범 중 한 명인 서울 목포파고 씨는 삼중 스님을 만나 참회한 대표적 사형수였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그의 사형이 집행된 뒤 삼중 스님은 그의 유언에 따라 강원도 정선의 초등학생들에게 바다 구경을 시켜주는 일을 하기도 했습니다.
예, 그럼 불교는 내가 왜 얘기를 강조해서 하냐 하면 우리도 언젠가는 이 길을 가야 돼.
또한 차별의 항거의 야쿠자를 사살하고 일본 형무소에서 무기수로 복역하던 재일동포 김일호 씨 석방운동을 펼쳐 석방과 귀국에 큰 역할을 했고 안중근 의사의 유묵을 찾아오는 일에도 평생을 매달렸습니다.
스님만 가시는 게 우리도 이 가야 된단 말이에요.
이에 삼중스님은 국민훈장 목련장, 대통령 표창, 조계종 종정 표창, 대한적십자사 박애상 금상 등을 받기도 했습니다. 삼중 스님의 생전행적에 다시 한번 경의와 존경을 표하며 부디 아픔 없고 고통 없는 저세상의 극락 왕생하시기를 두 손 모아 기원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정말 뜻깊은 행사를 저도 같이 동참해서 이렇게 보게 됐는데요. 오늘 혹시 자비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아, 여기 경주 자비사는 삼중 큰 스님께서 오래전에 이 순수 불교 복지센터를 건립하시고자 마련했던 이 부지에 지금은 임시 건물로 되어 있는 그런 도량입니다. 음, 불교 쪽에서 이 복지시설이 부족하다는 생각을 큰 스님께서 평소 하시고, 어, 이렇게 장애인들, 고아들, 또 노인들이 서로 이렇게 외로운 분들이 서로 의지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순수 복지센터를 생각하시면서 이 도량을 건립하시고자 추진을 하셨어요. 그러나 불사가 완공되지는 못한 채 입적을 하셨는데요.
네, 네.
어, 그 큰 스님의 그 뜻은 항상 저희들이 받들고 있고 언젠가는 어, 그 큰 스님의 뜻이 이루어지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현재 자비사는 음, 이렇게 불사가 완공되지 않은 상태의 그런 도량입니다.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큰 스님의 어떤 뉴스는 항상 어려운 사람들과 곁들여지는 그런 뉴스들이었어요. 그래서 저희들, 저희 상좌들은 그런 큰 스님을 옆에서 모시면서 그런 큰 스님을 보필해 드리는 것이 또한 보람되고 좋았었습니다. 어, 이제는 큰 스님을 모실 수 없는 이런 상태가 되고 보니까 너무 아쉽고 안타깝고 간절한 그런 추모의 정이 더합니다만, 그러나 큰 스님께서는 반드시 열반을 성취하시고 다시 이 사바세계로 오시리라. 그래서 또, 어, 이 고통 중에 있는 무중생들을 제도해 주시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스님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귀한 말씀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늘 건강하세요. 네, 오늘은 경주 자비사에서 고 삼중스님의 사십구 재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평생 사형수들과 함께하며 그들의 아버지로 살아오신 고 삼중스님, 이제 고통 없는 편안한 세상에서 영면하시기를 기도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요, 제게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